네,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데스크 셋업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대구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주류 커피 제조를 하고 있는 상하라고 합니다.
네. 아, 주류라고 하면은 어떤,
네. 전통주 제조하고 있습니다.
약간 막걸리 이런 거요?
네. 막걸리랑 약주라고 그 청주 맑은 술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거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데스크 셋업이 범상치가 않아요.
네.
아마 지금 여러분들은 당장에는 여기만 보고 계시겠지만 저는 이쪽으로 보이는 데가 있거든요.
<laughs>
근데 대략 여기 데스크 셋업 꾸미는데 얼마 정도가 드신 거예요?
한 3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제품이 근데 아주 많진 않은데 좀 하나하나가 좀 비싸 보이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지금 3대를 꾸몄잖아요.
네.
근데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5대, 여기 혼자 사는 방이 맞는 거예요?
네네. 네, 혼자 살기는 한데 이제 친구들이 놀러 오면 같이 게임 좀 <laughs> 하고 싶어가지고.
네. 와, 진짜. 근데 아니, 이게 친구들이 오더라도 진짜 한 뭐 해봐야 2대 노트북 하나 뭐 요 정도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5대까지 한 이유가 뭐예요?
네. 아, <laughs> 제가 롤을 하는데 그 5인팟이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5대를 드렸었죠.
5인팟 자랭.
네.
아, 그래서 다 같이 했었는데 5명이 모이기가 쉽지 않지 않아요?
그래서 딱 한 번 했습니다.
그 5개를 세팅하고서 딱 한 판.
네. 네네.
아, 그랬다가 지금은 이제 PC 2대에다가 노트북 한 대 셋업, 이렇게 총 3가지 셋업으로 사용 중이신데, 그럼 지금은 왜 3대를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친구들이 이제 결혼도 하고 직장도 하고 바쁘니까 뭐 올 수가 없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조금 아끼는 제품들로만 좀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네, 처분했습니다.
친구들이 가끔 올 거다 요게 아니라 이제 남겨둔 거군요, 기존 거에서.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데스크 셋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그럼 전체 셋업을 보면은 요렇게 여기가 거실이죠.
네. 네, 거실입니다.
와, 근데 방도 아니고 거실에다가 이렇게 꾸민 이유가 있을까요?
아, 집이 작은데 제일 큰 공간이 거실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거실에다가 PC를 뒀죠.
네. 아, 이게 혼자서 사시니까 이게 가능한 거군요. 이게 약간 진짜 남자의 로망을 그냥 거실에다가 다 펼쳐놨는데, 그럼 여기서 가장 메인 데스크는 어디일까요?
네. 제가 평소에 쓰는 PC는 요 PC입니다.
아, 이쪽이요.
네.
여기도 그냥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PC는 수냉 시스템을 꾸며봤고요.
네.
여기 PC에서 제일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부분이 그래픽카드인데 이쪽에 뒤쪽에 숨어 있어서 네, 보이진 않는데 요게 한국에 5대만 정식으로 판매된 제품이라서.
네. 네네. 네. 아, 뭐 특별 에디션 같은 건가요?
아니요, 사실은 이게 3090 에부가에서 나온 제품인데 요게 인기가 없어가지고 초도 물량 수입 수량이 5대였는데 그거를 제가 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수입이 안 돼서 <laughs> 한국에 5대밖에 없습니다.
네. 헐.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케이스가 지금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거 맞죠?
네. 네. 네네.
오, 요런 거는 또 가격이 어떻게 돼요?
요 케이스 자체는 한 10만 원 정도 하는데요.
아, 그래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요렇게 될 것 같은데 바깥으로 돌출된 형태로 뭔가 이런 비주얼에 비해서 비싸진 않네요.
네. 네네. 아, 네. 케이스는 좀 저렴한 편인데 이제 뭐 나머지 수냉 water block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조금 비싸죠.
네네. 네네. <laughs> 여기서 이제 제가 궁금한 것들을 좀 여쭤볼게요.
네.
일단 요 모니터가 요건 몇 인치짜리예요?
이거는 49인치 삼성 오디세이 네오 G9 모델인데요.
아, 또 끝판왕을 구매하셨구나.
네.
아, 이거 곡률이 엄청 좀 심한데 어때요?
저는 와이드 화면 중에서 32대 9라서 이게 곡률이 이 정도가 안 나오면 한눈에 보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위에서 보면은 약간 이 정도의 <laughs> 곡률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롤을 좀 하시잖아요.
네. 아, 네네. 아, 이게
맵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끝에.
미니맵은 여기 있고요.
네.
근데 맵 핵 수준입니다. 네. <laughs> 이제 미드라인에 여기 가면 이쪽 용까지 보이거든요.
아. <laughs> 네. 아, 미드 라인에서 용까지 보인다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제가 롤 티어는 엄청 낮지만 또 장비를 좀 좋은 걸 사면 네, 티어가 좀 오를 것 같아서.
<laughs> 네.
<laughs> 네.
아, 이게 장비랑 또 티어랑 또 연관이 있진 않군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모니터가 별도로 또 있는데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네. 요거는 한성 모니터인데요.
네.
이 모니터는 한 16만 원 정도 쿠팡에서 팔고 있거든요.
아, FHD인가요?
네, FHD인데 와이드 모니터라서 이게 29인치인데 여기 지구랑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그러면은? 네. 오. 네.
네, 다른 제품은 좀 이렇게 많이 높아져 가지고 사용하기가 어려워 가지고, 그래서 이 제품이 커브 제품이랑 이제 평면 제품이 있는데 커브를 이렇게 밑으로 세워 놓으니까 또 빛 반사가 심해 가지고, 그래서 커브는 샀다가 친구 주고 요걸 다시 사서 평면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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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알겠습니다. 요게 29인치면은 이제 와이드 치고는 21대 9 비율 치고는 약간 작은 사이즈인데 오히려 그러니까 위아래로 두 개 또 괜찮네요.
네. 네. 네.
처음 봤을 때 이게 약간 와콤인가 싶기도 했었어요.
아, 네.
그리고 여기 있는 키보드랑 마우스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데스크 패드를 전부 다 깔아가지고 블랙으로 꾸며졌네요, 얘는.
아, 네. 제가 블랙 색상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우드색도 좋아하고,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렇게 PCB 기판에 금색으로 도금된 거, 요런 거를 제일 좋아하는데 요런 제품들은 잘 없기도 하고 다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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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요거는 뭐 좋아하긴 하는데 요런 스타일은 몇 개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것도 궁금하긴 한데 키보드부터 먼저 보면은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네. 아, 네네. 요건 레이저에서 나온 헌츠맨. 네.
아, 헌츠맨 제품. 요거 가격대가 한
요거는 국내 정발은 한 20만 원 정도 하고 직구로 행사할 때 구입하시면 한 10만 원 초반에 구입할 수 있는데,
오호. 여기는 이제 요 패드도 같이 나오는 건가요?
네, 근데 요게 단점이 이 인조가죽이라서 엄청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네. 네. 아, 옆에서 보면 살짝 이렇게 주름이 좀 간.
네, 그래서 제가 원목 palm rest를 하나 만들었는데 여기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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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걸 또 만드셨어요?
아, 네, 그냥 제가 목공도 취미로 좀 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예쁘거든요.
야. 그러게요. 이 인테리어 컨셉이 딱 맞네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사용하니까 저한테는 좀 푹신한 것만 쓰다 보니까 좀 안 맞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데코용, 요거는 실사용.
<laughs> 이거 가끔 사진 찍을 실사용할 때 요거.
네,
그리고 진짜 궁금했던 게 요게 어떤 제품이에요?
요거는 USB 허브인데요.
<gasps>
그냥 예뻐서 샀습니다. 이게 USB 2.0만 지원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실제로 사용하진 않고, 대신에 이 노브 부분은 제가 뭐 음량 조절할 때, 제가 tenkeyless 키보드 쓰고 있다 보니까 네, 음량 조절할 때 쓰고, 위에 여기 세 개 요거는 매크로 버튼입니다.
네. 네네. 네네. 아, 요거 매크로를 할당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지금 여기 근데 USB 꽂혀 있는 거.
아니요, 요거는 커버입니다.
아, 위에 커버가.
네.
아, 진짜 그 노브를 제외하고는.
<laughs> 네, 사용을 안 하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스피커도 보통이 아니다 싶어요. 왜냐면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상당히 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 스피커는 어떤 제품이에요?
이거는 영국에서 만든 먼로 소닉 4 스피커인데요.
아, 네.
그렇게 뭐 많이 쓰는 스피커는 아니고 모니터링 스피커인데, 가격이 다른 동급 제품에 비해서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네, 처음 봤어요. 네. 지금 약간 밑밥을 까시는 거 보니까 뭔가 가격이.
아니요. 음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싸네 할 수도 있는 뭐 한 80만 원 정도?
네. 아.
네. 그런데 이게 출시가는 한국 정식 수입가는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되는 제품이라서.
<laughs> 네. 아, 이 진짜 음향 쪽이 기준이 너무 높아요. 80만 원이면 사실 비싼 건데.
네.
와, 알겠습니다. 소리 같은 경우에는 만족하시나요?
네, 저는 좀 플랫한 거를 좋아해가지고 깔끔하게 소리를 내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디자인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은 게, 원래는 약간 옆에 커버 같은 것도 좀 있잖아요.
아, 네.
이렇게 크면은.
네.
근데 이런 것도 딱 돌출형으로 돼 있는데 옆에서 보면 그냥 진짜 계란처럼 생긴. <laughs> 아, 그래요?
아, 이름이 에그입니다. 네. 네, 에그 100입니다.
아, 굉장히 좀 귀엽다.
그죠?
크기는 귀엽지 않지만 귀엽다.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어떤 제품이죠?
요거는 음향 신호를 아날로그로 이제 표현해주는 장치인데요.
네. 네.
요것도 실제로 제가 뭐 딱히 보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아날로그가 예뻐가지고 그래서
아날로그로 표현을 한다는 게 여기 이렇게 게이지로 표현해준다.
네, 맞습니다. 이제 소리가 크면 게이지가 움직이고.
이런 편집 프로그램 같은 데서도 이제 사운드 이렇게 딱 튀는 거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거군요.
아, 네, 맞습니다. 네네. 요거는 한 7만 원 정도 중국에서 구입했습니다.
인테리어용으로 또 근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7만 원대 사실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이렇게 또 이게 예쁘거든요, 실제로 보는데.
아, 네.
그래서 인테리어 용도라면은 납득이 가능하다. <laughs> 그리고 왼쪽에 있는 요거는 TV를 갖다 놓은 건가요?
아, 요거는 모니터로 나온 제품인데요.
지금
삼성 아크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위아래로 엄청 길어요. 진짜 TV 사이즈만큼.
네.
이게 모니터로 나온 제품이었나요, 이게?
네. 55인치 커브드 모니터로 나온 제품이고요.
요거를 산 배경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제가 4K 모니터가 사실 없어요.
네. 네네.
그래서 4K 모니터도 쓰고 싶었고, 그리고 저는 커브드가 참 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그러네요. 지금 여기도 커브드, 커브드, 얘도 커브드.
네. 네. 그래서 요거는 곡률도 이거 아크, 아니, 오디세이 지구랑 곡률도 똑같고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실제로 잘 쓰지는 <laughs> 않습니다.
<laughs> 그래요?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이 정도 깊이감이 있는 책상인데도 불구하고 요거 앞에 오니까 약간 눈이 괜찮을까?
네. 네. 한눈에.
약간 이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래서 지금 최대한 뒤로 밀긴 했는데 이게 뭐 다른 분들 말씀 들어보면 최소 1m 20은 떨어져서 봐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뭐 이거 제가 실제로 쓰는 컴퓨터는 아니고 친구들 놀러 오면 쓰는 컴퓨터라서 최대한 뒤로 네, 밀긴 했는데 저는 뭐 실제로 보니까 눈이 좀 아프더라고요.
네. <laughs> 친구,
네.
친구들 니들 알아서 써라.
네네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요 책상이 아마 지금 눈 어림짐작으로는 80 정도 될 것 같은데 거기서도 조금 최대한 밀고 이래도 지금 여기서 봤을 때 한눈에 들어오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의자를 뒤로 빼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제품이네요. 그리고 젠더는 좀 독특한 모양이네요.
아, 네. 이게 선이 2까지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90도로 꺾이는.
기역자 꺾임으로 해가지고 선 정리를 좀 깔끔하게.
네, 네. 네, 네.
야, 그러고 보니까 여기 제품이 엄청 많은데 선 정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 선 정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여기 밑에 카페트로 이렇게 정리를 하셨는데 요렇게 정리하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카페트가 뭐 조금 남아서 이렇게 접어서 뒤쪽으로 선을 넣으니까.
네.
<laughs> 네.
아, 이렇게 원래 의도하신 게 아니라.
네, 선정리는 제가 잘 못하는데, 왜냐면 또 장비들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선정리를 뭐 타일 같은 걸로 묶어두면 할 때마다 풀고 다시 하고 해야 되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그쵸, 그쵸.
뭐 한 일주일만 지나니까 다시 더러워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최대한 한다고 한 게 이 정도거든요. <laughs> 네.
이 제품이 많은 거에 비해서는 엄청 잘 돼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최대한 숨겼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선정리 보다가 요 멀티탭이 되게 독특한데 요거는 어떤 제품이에요?
이거는 필립스 제품인데요.
네.
서지 멀티탭이라고 해서 뭐 과전류나 과전압이 흐르면 먼저 차단을 해주는 멀티탭이거든요.
네. 네. 아, 기기 손상 방지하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다 접지도 잘 돼 있고 해서 뭐 크게 필요는 없는데, 뭐 커피 머신 같은 뭐 용량 큰 제품하고 컴퓨터랑 같이 사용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설치를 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아. 네. 디자인도 근데 예쁘고 USB도 지금 4개, 5개 정도 꽂히고, 와, 이거 괜찮네요.
네.
이거 가격대가 혹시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이거 한 5만 원 정도.
저는 이 정도면 살 가치가 있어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저도 뭐 멀티탭은 거의 이 제품을 주로 쓰고 주변에 추천도 많이 하는 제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위에 쪽에도 선정리가 엄청 잘 돼 있다기보다는, 아, 이 가려진 거군요.
<laughs>
제품이 많아가지고.
아, 네네.
그래도 앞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좀 깔끔하게 돼 있는데, 아, 이 집의 선정리 꿀팁은 그냥 제품을 <laughs> 큼지막한 걸.
네. 네, 큰 걸로 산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스피커를 양쪽으로 스테레오로 썼는데 여기는 사운드바를 썼어요.
네. 아, 예. 이게 모니터가 커서 지금 이 스피커도 원래 여기 거치하면 안 되고, 네, 좀 이쪽에 좀 귀 높이에 맞춰서 거치를 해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도.
네. 아, 네. 아,
근데 여기는 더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마침 이 모니터가 Q 심포니라고 삼성 모니터랑 삼성 사운드바가 동시에 이제 싱크가 되는 걸 지원을 하거든요.
네. 아! 아. 네네.
그래서 Q 심포니 지원하는 제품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걸로, 네, 사운드바를 구입했습니다.
아. 약간 이렇게 사용했을 때 사운드바랑 일반 이런 스피커랑은 좀 차이가 좀 있나요?
네.
소리에서?
일단 제가 볼륨을 작게 듣고 또 바로 앞에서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뭐 크게 차이는 잘 못 느끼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왼쪽 걸 서브 컴퓨터라고 할게요.
네.
요 서브컴에 있는 게 요거죠.
네.
요 시스템도 되게 독특한데 아까 거랑 똑같이 오픈형으로 돼 있네요.
네, 사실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컴퓨터고요.
와, 네.
제가 컴퓨터가 많았는데 나머지는 다 처분하고 이거는 뭐 처분을 도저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네. 와, 네네.
그래서 뭐 가지고 있는 건데.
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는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좀 설치가 돼 있는지.
아,
이 오픈형 기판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원래?
아니요, 요거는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만든 거예요?
프레임도 만들고 요거는 개조를 했죠.
아.
메인보드 플레이트는 제가 개조를 했고, 부품들을 이렇게 나온 부품들이 아니라 다 뭐 남는 부품에서 적출을 해가지고 만든 <laughs> 제품인데, 요거는 카본 파이프를 구입해 가지고 카본 파이프 잘라서 만들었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 카본 파이프를 구매를 해서 이제 이런 부분을 연결부를 따로 구매를 해서 연결을 하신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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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게 에부가 E1이라고 샤시 제품이 또 한정판으로 나왔었는데, 그거는 미국 공홈에서만 판매를 해가지고 제가 구입을 했었는데 이제 해외 배송이라고 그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러면 뭐 비슷하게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laughs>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와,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런 투명으로 된 거는 에브가에서 그냥 아예 나오는 거죠, 이거는?
네. 아니요, 요거는 또 그 MSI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아, 네네.
네, monoblock이라고 해서 메인보드 전체를 이제 식혀주는 워터블럭이죠.
네네.
그래서 물이 이렇게 순환해서 위쪽에서, 네,
와. 아, 여기서 냉각시켜서 이렇게 돌아오는.
네네.
와. 혹시 여기 보이는 것만 하면 얼마인가요?
구입가로 따지면 거의 뭐 한 1,000만 원 정도. <laughs> 네.
아, 그러네요.
근데 지금 이게 한정판이기도 하고 뭐 그래서 비싼데, 뭐 스펙만 똑같은 걸로 하면 지금은 뭐 반의 반값도.
네네. 아유, 근데 이게 이렇게 보이는 요 디자인 값도 당연히 또 있으니까요.
네. 네.
근데 저 하나 궁금한 게 지금 요거는 그 수평계인 거죠?
네. 아, 네, 맞습니다.
요거를 모니터에다가 다 달아두신 건가요, 이게?
아, 네. 제가 모니터 arm을 쓰다 보니까 수평도 좀 잘 틀어지고 해가지고, 네, 좀 맞추고 싶어서 수평계를 달았습니다.
네. 야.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평이 좀 깨지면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네.
이게 철, 그러니까 스틸 와이어라서 스틸 와이어로 지금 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저기는 좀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아, 이런 것까지도 다 만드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이야, 손재주가 엄청나시네요, 이게. 야, 너무 신기합니다, 이거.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이어서 제품들도 보기 전에, 아, 이게 너무 눈에 띄는데, 요거는 또 그냥 허브인가요? 일반 허브?
이거는 컴퓨터 다른 케이스에서 떼서 만든 건데요.
응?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원, 네. 이제 컴퓨터 케이스에서 이제 전원 또 넣고 이제 USB도 사용하고 그런, 네.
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전원, 그 다른 케이스에서 뗐다는 게, 아, 잠깐만.
네.
일반적인 케이스 보면 요런데 이제 버튼 누르는 부분 이거를 뗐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와, 이런 쪽에 진짜 많이 관심이 있으신 분이군요.
네.
엄청나네요. <laughs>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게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분량이 좀 걱정이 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품 중에서 이 넷기어 요거는 공유기 같은 거죠?
네, 이거는 네, 스위칭 허브인데요.
네.
제가 처음에 이제 게임 하려고 이제 컴퓨터를 많이 구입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 하는데 또 무선으로 <laughs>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laughs>
요즘 무선이 좋고 끊김도 없지만 또 전혀 없죠.
네. 사실 하는데 무리는 없긴 없어요.
네, 근데 또 게임하면 유선이라서 제가 포트가 한 8개에서 한 10개 정도가 필요했어서 지금은 뭐 한 4개, 5개 정도만 있으면 돼서 그냥 사용하고 있고, 연결이 끊어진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그걸 좀 확인하려고 앞에 뒀습니다.
없지만 <laughs> 네. 아, 네. 아, 네네. 아, 중간중간 이제 또 체크도 해야 되니까요.
네네.
근데 요게 이렇게 나무로 가려놓긴 했지만 요렇게 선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으니까 요것도 하나의 좀 뭐랄까 약간 인테리어 같다 요런 느낌이 좀 들어요.
아, 네. 아, 네.
그리고 요쪽에는 요 브라더 프린터인가요, 요거는?
아, 네. 라벨 프린터인데요.
아, 네.
네.
아, 요거구나. 네.
네, 그 에이트님 방송에서도 제가 한번 봤는데 그게 뭐 필수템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네, 재미있는 아이템이죠.
네네. 맞아요. <laughs> 이게 없어도 잘 사는데 있으면 여기저기 좀 붙이게 된다.
네. 필요 없는 곳에도 좀 붙이게 되죠.
맞아. 괜히 붙이게 돼. 예를 들어서 굳이 요 예쁜 물티슈 박스에 이렇게 붙이게 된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각종 이렇게 스위치 요런 데도 이제 다양하게 붙이게 되죠.
네.
네, 맞아요. 이게 하나쯤 있으면은 꼭 이렇게 돼요, 이게.
네, 저는 스위치 위치가 어딘지 다 알지만, 네, 그래도 굳이 붙이게 되더라고요.
그쵸? 굳이 붙이게 된다.
네.
그리고 이제 왼쪽에 노트북 셋업으로 넘어가기 전에 위쪽에 이 타공보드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 근데 뒤쪽에 있는 요 인테리어용인가요?
네.
뒤쪽에 무늬들, 장식들은?
아, 요 템바 보드라고 해서, 네, 요 나무 제품은 MDF 이제 접착제로 이제 만든 제품인데, 뭐 템바 보드라고 해서 많이 쓰는 보드입니다.
텐바보드, 네. 네. 아, 네. 아,
가격도 뭐 크게 비싸진 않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흡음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 인테리어를 위해서?
아닙니다. 그냥 원래 그 오일을 칠해 가지고 좀 예쁘게 꾸미고 싶었는데 이게 MDF다 보니까 오일이 잘 안 먹더라고요.
네네. 아, 아, 네네네.
그래서 그냥 기본 색깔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에는 또 마샬 스피커가 또 따로 있어요.
아, 이거 마샬 스피커는 아니고요. <laughs> 네, 위에 스피커 유닛이 하만카돈 스피커 유닛입니다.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게 두 개에 3,000원 하는 유닛이거든요. 네, 그 기가지니에서 이제 폐기되면서 적출한, 네, 네네.
네. 네. 아, 그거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두 개에 3,000원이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두 개를 구입했는데 두 세트가 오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유닛 4개에 6,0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아, 6,000원에 스피커가 온다는 것 자체가 일단 가성비가 괜찮은데, 근데 요 마샬 요건 뭐예요, 그러면은?
이건 다른 마샬 스피커에서 요 부분만 빼서.
네.
이게 원래 브리츠 스피커였는데 그냥 이거는 받침대로 쓰고, 네, 위쪽에서 이제 소리가 나오고 밑에는 그냥, 네, 전원부만, 네, 입력이 되는 부분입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너무 잘 붙여놔가지고 이거 그냥 일단 손재주가 좋으시니까 모르겠어요, 이거 이렇게 있으면은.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딱 모습을 돌리면은 여기는 이제 데스크탑 세팅은 아니네요.
네, 노트북 셋업인데요.
네.
이거는 뭐 제가 실제로 사용하진 않고 가끔 이제 작업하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뭘 해야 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약간 이렇게 여기는 이제 두 대가 있고 이렇게 하나가 메인으로 있는 느낌이라서 여기가 메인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네. 아, 네네.
근데 여기는 이제 노트북으로 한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뭐 제일 네, 노트북도 이게 게이밍 노트북이거든요.
그냥 남으니까 꾸민. 네, 그래 보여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3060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구입가는 엄청 비쌌는데 너무 중고로 판매를 하려고 하니까 뭐 가격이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럴 바에 그냥 내가 쓰자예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맨날 리뷰할 때 아, 이거 리뷰하고서 팔아야지 하는데 또 막상 안 팔고 조금만 지나면은 가격이 쑥쑥 떨어져가지고.
네. 가격이, 네.
그리고 위쪽에는 또 헤드폰을 따로 쓰시네요.
네, 이거는 좀 구입한 지는 오래됐는데 오디오 테크니카 제품이고요.
네. 네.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요거 근데 이제 헤드폰보다 위에 있는 요 거치대가 훨씬 눈에 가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이케아 제품인데 엄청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케아 제품이에요, 이게?
네.
야, 되게 독특하게 예쁘네요, 이게.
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오일을 조금 칠해 가지고 조금 어두운 색으로 바꿨습니다.
원래 나왔던 색보다 살짝 어두운 색으로 만든 거예요?
네.
야. 와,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이건 멀티 허브인가요?
아, 네. 충전기인데요.
아, 충전기예요?
네.
아, 그러네.
이게 무선 충전도 되고 뭐 포트도 많고 해서,
우와, 포트가 8개예요.
네. 그리고 가격도 한 3만 원대로 엄청 저렴하거든요.
응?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제 환경에서는 고주파가 좀 나가지고, 네, 저 멀리 유배를 보냈습니다.
아, 네네. <laughs> 그래서 좀 멀리 떨어진 거예요?
네.
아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스크 셋업은 다 살펴봤는데 중간중간 좀 눈에 띄는 제품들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요거는 어떤 제품이에요?
아, 요거는 공기청정기인데요. 네, 사이즈가 좀 크죠?
네, 좀 약간 가정용으로 나오진 않은 것 같은 느낌?
아, 네. 주로 뭐 학교나 뭐 그런 곳에서 렌탈로 많이 이제, 네, 소비되는 제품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렌탈, 1년 렌탈 계약이 끝나면 이제 리퍼 상품으로 이제 판매가 돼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리퍼 상품 같은 경우에는 5만 원 정도에, 네.
와, 이 정도 사이즈가 5만 원이에요?
네, 5만 원에 이제 SmartThings도 연동이 되고 필터도 다른 청정기에 비해서는 조금 저렴한 편이고.
오. 혹시 몇 평형인지는 아시나요?
이거 18평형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와, 그럼 너무 가성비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가지고 요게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하나가 있고 야, 이건 진짜 너무 꿀팁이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약간 마이크에 좀 들릴지 모르겠는데 약간 끼룩끼룩한 <laughs> 소리가 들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
취미방이 또 있다고 하셔가지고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라고 넘어가기 전에 궁금한 게 이쪽에도 또 뭔가 세팅이 되어 있네요.
아, 네.
요거는 어떤 용도예요?
여기는 주로 노래 틀어놓는 TV고요.
<laughs> 아, 노래만 틀어놓는 용도인 거예요?
네.
아, 주방에서 음식 하시면서?
네, 그리고 이게 블루투스로 이 스피커랑 아까 제가 만든 그 6,000원짜리 스피커랑 연결이 돼 있어서 싱크 문제 없이 여기서도 나오고 저기서도.
네.
네.
여기랑 이렇게 좀 떨어져 가지고 소리가 들리면은 상당히 이 공간감이 좀 많이 느껴지겠어요.
네, 그것도 그렇고 뭐 항상 틀어놓는 제품이라서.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작은 방으로 넘어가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라. 여기서 어떤 친구들이 살고 있는 거죠?
여기는 주로 도마뱀이 살고 있고요. 이 친구는 crested gecko라고 해서 네, 엄청 순하고 뭐 귀여운 네, 도마뱀입니다.
네. 조명 같은 걸 다 이렇게 각자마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 그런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히팅 램프거든요.
네. 아, 히팅.
그래, 네, 요렇게.
아, 조명이 아니군요.
네, 지금은 필요 없는데 겨울철에는 또 춥고 에어컨 틀면 또 온도가 확 떨어질 수가 있어 가지고.
아, 이런 취미를 갖게 되신 계기 같은 게 있나요?
계기는 따로 없고 <laughs> 그냥 원래 강아지나 고양이를 좀 키우고 싶었는데 관리하는 것도 어렵고 제가 자신이 없더라고요.
아, 그냥 원래. 네. 아, 네네.
그래서 도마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습도, 온도, 그 다음에 먹이, 청소 요렇게만 해주면 돼가지고 네, 키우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한번 볼게요.
네.
네, 그럼 이렇게 또 데스크 셋업을 소개해 주셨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친구들이 많이 바빠가지고 뭐 자주 만나지 못하는데 가끔 놀러 왔으면 좋겠다, 친구들아.
네. 네.
<laughs>
<laughs> 영상 보고 계신 친구분들 한 번씩 좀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게임을 좀 즐겨주세요, 여기서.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